최근에 우리 대표팀의 경기를 보면 클린스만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중원 라인의 선수가 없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특히나 공격 숫자를 많이 늘리다 보니까 중원 싸움이 부족해지면서 우리의 중원의 경쟁력이 부족해지고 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요 이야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공격 숫자를 늘리는 것은 우리가 아시안컵이나 월드컵 예선을 치를 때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상대팀이 약팀이고 수비를 밀집시키다 보니까 공격 숫자를 많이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지난 요르단전만 생각을 해보면 상대가 5-4-1 전형을 쓰면서 수비 숫자를 정말 많이 배치해 놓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재성, 손흥민, 조규성, 그리고 이강인 플러스 황인범까지 올라가서 공격 숫자를 많이 늘렸어요. 그리고 공격 숫자를 많이 늘리면 늘릴수록 당연하게도 상대 수비 숫자 대비 공격 숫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상대 수비 입장에서도 많은 공격 숫자를 모두 붙잡기가 까다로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밀집 수비를 상대할 때는 공격 숫자를 늘리는 것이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이렇게 공격 숫자를 늘리는 건 맨시티라던가 토트넘이라던가 아스날, 리버풀 등등등 유럽의 강팀들을 봐도 상대의 밀집 수비를 무너뜨릴 때 당연히 공격 숫자를 앞쪽에 늘리는 선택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크게 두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의 공격 라인과 수비 라인의 거리가 너무 멉니다. 공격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수비 라인도 같이 올라와 줘야, 그래야 요 라인의 간격이 좁아지면서 중원의 선수가 부족한 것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데, 이 간격을 좁히는 행동이 우리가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설영우나 이기제처럼 이 좌우 풀백들도 그냥 공격 가담을 좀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수의 위치상으로도 우리가 미드필더 라인의 선수가 부족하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토트넘의 전술을 생각을 해보면요. 토트넘은 경기를 시작할 때 우도기와 포로, 좌우 풀백이 일단 가운데로 들어와주는 전형을 만듭니다. 우리와 벌써부터 다르죠? 중원의 선수를 기본적으로 많이 배치시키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공격 숫자를 늘리는 거죠. 앞쪽으로 뛰어나가는 손흥민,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우도기도 올라가고요. 포로도 올라갑니다. 여기에 더해서 메디슨도 공격에 당연히 가담을 하고 사르도 올라갈 때가 많아요. 아까 우리랑 거의 비슷한 전형이죠. 공격 숫자가 많아지니까 중원의 선수가 다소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 전형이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앞쪽에 히샬리송, 쿨루셉스키, 손흥민 이런 선수들이 빠르게 올라갈 때 빠르게 올라가는 만큼 최후방 수비 라인도 빠르게 같이 올라옵니다. 같이 올라오는 게 되니까 아무리 공격 숫자가 많아져도 이 앞선 라인에서 간격이 좁아지고 선수가 많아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상대팀이 역습을 할 때도 중원을 거쳐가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토트넘이 간격이 좁으니까 요 안쪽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토트넘도 전방 압박을 확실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수비 라인이 같이 올라왔을 때 뒷공간은 로메로와 반더벤 빠른 수비수들이 있기 때문에 뒷공간으로 패스가 넘어갔을 때는 이 선수들이 편안하게 뒷공간을 커버하면서 뒷공간에 대한 문제는 수비수들에게 맡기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공격을 할 때 상대 수비가 대응하지 못하도록 빠르게 공격을 해야 되니까 앞쪽에 있는 공격수들이 빠르게 달려나갑니다. 그런데 이 빠르게 달려나가는 선수들에 더해서 뒤쪽에 있는 선수들도 같이 올라오게끔 만드는 거. 이게 중원 라인이 벌어지지 않고 공격 숫자를 늘린다고 해서 중원의 선수가 부족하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그 이유 중에 가장 핵심 포인트거든요. 그런데 현재 우리 대표팀은 최전방에 있는 공격 라인부터 최후방에 있는 수비 라인이 좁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모든 선수가 함께 움직이는 이 간격 유지가 안 되니까 중원 라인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특히나 요르단전 같은 경우에는 요르단이 수비 라인을 올려서 압박을 했잖아요. 수비 라인을 올리다 보니까 이건 뭐 당연하게도 앞선에 있는 손흥민이라던가 조규성, 이재성, 이강인 공격수들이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패턴을 당연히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수비 라인이 뒤로 물러나면 물러날수록 공격수들이 멀어지는 만큼 수비 라인도 같이 다가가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안 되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앞쪽에서 손흥민, 조규성, 이강인, 이재성 플러스 공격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황인범까지 올라가 놓고 모든 선수가 올라갔는데 뒤에 있는 선수들은 올라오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이 간격이 벌어지면서 중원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물론 이러한 장면에서도 뭐 토트넘이나 맨시티나 이런 팀들은 인버티드 풀백을 잘 사용하면서 요 안쪽 공간을 선수가 있도록 만들지 않느냐, 이것도 맞는 얘기인데 그 이야기 전에 기본적으로 뭐 인버티드 풀백을 사용하든 뭐 선수 숫자를 중원에 두든 기본적으로 수비 라인과 공격 라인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이 넓은 공간을 우리가 상대에게 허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수들이 올라가다가 여기서 턴오버가 나오면 상대가 역습을 할 때 요 넓은 공간을 너무나 편안하게 그냥 내어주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 있는 거죠. 우리 선수들이 앞쪽에 굉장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특히나 뭐 이재성, 이강인, 황인범, 손흥민, 조규성 모든 선수가 올라가 있고 설영우 선수까지 올라가서 앞쪽에 있는 선수만 6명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문제는 앞쪽에 선수가 많은데 뒤쪽에 있는 선수들은 빠르게 올라오질 않으니까 요 공간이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비 라인은 뒤에 있는데 공격 숫자만 많아진 거죠.
그러니까 상대가 이 공간을 향해서 편안하게 패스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패스가 이 가운데로 들어갔을 때 정승현 선수가 뒤쪽에 머물고 있다가 올라와서 다가가는데 아무래도 뒤쪽에 있다가 올라오니까 압박을 하는 속도가 늦는 거죠. 그래서 요르단이 이 공간에서 편안하게 볼을 잡은 다음에 정승현 선수가 다가오기 전에 앞을 바라보면서 뛰어나가는 선수들에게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이 중앙 공간이 이렇게 편안하게 열린다는 게 우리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전방에 이렇게 선수들이 많았을 때 요 앞 공간의 수비 라인이 형성되어 있었다면, 김민재나 정승현 혹은 박용우가 요 라인에 있었다면 우리가 이런 역습 찬스를 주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이 올라오면 우리가 이 반코트 안에서 상대를 압박할 수 있으니까 더 오밀조밀하게 압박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뒷공간으로 패스가 넘어갔을 때는 우리에게는 김민재 선수가 있으니까 상대팀 입장에서는 한국이 간격을 좁히면서 전방 압박을 하면 전방 압박을 강하게 받는 동시에 뒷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면 김민재가 있으니까 뒷공간 스피드 경쟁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라인을 높여서 압박한다는 게 김민재의 존재가 워낙에 압도적이니까 이 플랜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는 수비 라인은 올라오는 속도가 느리고 공격 라인은 올라가는 속도가 빠르니까 당연히 수비와 공격의 간격이 벌어지면서 중원 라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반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간격이 좀 넓다고 해도 수비 라인을 높게 끌어올려서 수비를 할 때가 많잖아요. 이때 상대가 우리의 뒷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수비 라인은 뒤로 물러나겠죠. 그런데 뒤로 물러나는 속도에 비해 공격 라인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비수들은 내려가는데 공격 라인은 내려오지 않으면서 또다시 이 간격이 또 벌어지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인 거죠. 이 장면을 보시면 요르단의 공격수가 역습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우리 수비 라인은 역습이 들어오다 보니까 뒤로 물러나고 있어요. 그런데 뒤로 물러나는 순간 공격 라인에 있는 선수들이 같이 내려와 주질 않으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중원 라인의 선수가 많이 배치되어 있는 전형조차 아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 간격이 멀어지는 거죠. 멀어지면서 요 라인 사이에 공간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팀이 편안하게 이 안쪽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거고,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올라와서 이 공간을 채워주니까 여기서 이제 가까스로 이 간격을 좁혀주는 모습이 나오는데, 김민재 선수가 이렇게 과감하게 올라가서 간격을 좁혀주는 장면이 한두 번은 나올 수 있어도 모든 장면에서 이렇게 나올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바레인전에서도 보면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우리의 수비 라인이 후방에 있고 공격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이 있죠. 그런데 약간 중원 쪽에서 볼을 경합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때 바레인이 중원에서의 볼 싸움에서 이겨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공격 라인이 올라가고 있는 반면에 우리의 수비 라인은 당연히 뒷걸음질을 치고 있어요. 그러면 공격 라인이 올라가다가도 바로 방향을 바꿔서 다시 뒤로 움직여줘야 되죠. 근데 여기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바레인의 공격수들이 앞으로 뛰어나가니까 우리의 수비 라인은 당연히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뒤로 물러나고 있는 장면인데 공격 라인에서 돌아오는 스피드가 약간 늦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우리의 수비 라인은 모두 내려가 있고 공격 라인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공격 라인은 앞에 있어서 요 라인 사이가 당연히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앞 공간이 텅텅 비어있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여기서도 편안하게 바레인이 백패스, 이 공간에서 패스가 이루어지는데도 아무도 압박을 하지 않고 여기서 편안하게 중거리 슈팅을 시도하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도 우리가 공격 라인에서 선수들이 더 빠르게 내려와서 이 간격을 좁혀줬다면 요 앞쪽의 공간이 나지 않으면서 상대가 슈팅 찬스를 잡을 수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간격이 멀어지면 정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뭐 기본적으로 클린스만 감독이 뭐 토트넘이나 맨시티 이런 팀들처럼 뭐 인버티드 풀백이라던가 아니면 뭐 센터백을 조금 더 올려서 쓴다거나 이러한 장치를 만들어 놓아서 미드필더의 선수 숫자를 늘려놓지도 않을 뿐더러 간격 유지에 대한 그런 조직적인 측면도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공격 숫자만 많아지고 중원에는 선수가 없고, 그런데 공격과 수비의 거리는 멀고, 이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 중원 라인에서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사실은 간격 유지라는 것은 정말 조직력에 기반을 하거든요. 아무리 좋은 선수들이 많아도 모든 선수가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올라가고 같이 내려오고 이게 되어야 되니까 조직적인 측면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 건데, 그게 우리 대표팀에 현재까지는 잘 보이지 않고 있다. 이런 조직적인 측면은 감독이 만드는 것이다 보니까 클린스만 감독이 비판을 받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 대표팀의 가장 큰 문제, 특히나 뭐 중원 싸움이 안 된다, 선수가 부족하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단순하게 공격 숫자를 많이 배치한다 라는 개념에 더해서 우리의 간격 유지가 조직적으로 안 되고 있다. 물론 국가대표팀에서 조직적인 측면을 완성도 높게 만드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그런 어려운 일임을 감안하더라도 우리의 현재 클린스만 감독이 3월부터 지금까지 이 간격 유지에 대한 부분을 자리를 못 잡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우리의 감독이라던가 이 코칭 스태프 쪽에서 많은 반성이 필요하고, 지금 어떻게 이 문제를 개선할 것인지에 대한 아주 심도 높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